자, 오늘도 무사히 끝났습니다. 어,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안전하게 끝났다. 어, 이틀 동안 일 년에 열 군데 정도에서 마켓을 해요. 그죠? 그래서 한 달에 네 번 아니면 다섯 번. 그래서 일 년에 다섯째 주 되는 주에 여기 태백으로 와요. 여기 오는 이유는 장사하러 온 게 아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가 장사꾼으로 오는 게 아니에요. 작가로, 농부로, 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와야 돼요. 장사하는 마음으로 자, 잔뜩 이렇게 가져오면 너무 마음으로 힘들어. 지옥이야, 지옥. 음. 그래서 이번에 보면, 어, 울진팀이 깜짝 놀랄 정도로 잘했어요. 어, 어디에 내놔도 손색이 없고 자세도 좋고, 내가 이렇게 나오는 그 용기는 대단한 거예요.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는 못해요, 진짜로. 대단한 용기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 참여함으로써 리버마켓 셀러고 작가가 된 거예요. 어, 리버마켓은 이렇게, 어, 지역에 하는 이렇게 오프라인 마켓이 있고, 매일 하는 매일, 매일 상회가 있고, 그 다음에 온라인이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다 도전해봐라. 다 도전해, 두드려보고 도전해봐라. 어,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다 열려있다. 자격이 있다. 어, 이제 그런 생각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온 이 뭔가를 가지고 나왔을 때는 이렇게 비 오는 날 잘 되는 팀이 있고, 여름에 잘 되는, 겨울에 잘 되는, 또 토요일 날 잘 되는, 일요일 날 잘 되는 게 있어요. 다 자기 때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안 되더라도 양양 가서 잘 될 수 있어요. 곤지암 가서 잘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루 하나 이렇게 그 이렇게 슬퍼하거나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라. 자기 때가 있다. 그죠? 음. 그러니까 항상 느긋하게 이렇게 하실 필요가 있고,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금기어가 있어요. 리버마켓의 금기어가. 덥다, 춥다, 힘들다, 아, 아, 이런 소리는 죽어도 하지 마라. 우리는 작가다. 자, 이 정신이 필요한 거예요. 이 정신. 아셨어요? 자, 메모한 것만 몇 개. 너무 잘해가지고 메모한 게 별로 없다. <laughs> 너무 잘하셨어요. 정말 고생하셨어요. 그래서 스스로 좀 느긋하게 짐, 저 천천히, 입구가 저 두 군데예요. 천천히 여기 이 주행할 때는 십 킬로미터 이내 천천히 깜빡이 켜고 들어와서 차 대놓고 안전하게 해놓고 물건 차분하게 싣고, 어, 다 싣고 서로 인사하시고 뭐 커피도 드시고 뭐 배고픈 사람은 식사도 하고 천천히 떠나라. 천천히 가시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네.